한미반도체 공사이칠공공 기업 분석, HBM 시대를 선도하는 기술력과 경쟁 환경 심층 분석. 오늘은 이 주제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문가님. 최근 반도체 시장, 특히 HBM 분야에서 한미반도체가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먼저 한미반도체는 어떤 기업인지 간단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한미반도체는 천구백팔십 년에 설립된 대한민국 대표 반도체 후공정 장비 기업입니다. 특히 세계 일 위 제품인 비전 플레이스먼트와 AI 시대 핵심인 HBM 생산에 필수적인 TC 본더 장비 기술력으로 잘 알려져 있죠. 최근 HBM 수요 급증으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비전 플레이스먼트, 브이피가 세계 일 위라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장비인가요? 그리고 왜 중요한가요?
비전 플레이스먼트는 반도체 패키지를 자르고 세척, 검사, 선별, 적재까지 하는 핵심 후공정 장비입니다. 한미반도체는 이 분야에서 삼십 년 이상 기술력을 쌓아 이천 년대 중반부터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장비의 성공 덕분에 고객사들에게 기술력과 신뢰도를 인정받았고, 이것이 TC 본더 같은 신규 장비 판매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가장 뜨거운 감자인 HBM 용 TC 본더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 왜 이 장비가 AI 시대에 필수적인가요?
TC 본더는 에이치비엠을 만들 때 디램 칩들을 수직으로 쌓아 올리고 열과 압력으로 정밀하게 접합하는 장비입니다. AI 가속기 등에 쓰이는 에이치비엠의 성능을 구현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죠. 한미반도체는 SK하이닉스와 공동 개발을 통해 이 시장에 진입했고, 현재 약 육십오에서 칠십 퍼센트 점유율로 세계 일 위로 추정됩니다. HBM 수요 폭증으로 회사 성장을 이끄는 핵심 동력이 되었습니다.
TC 본더 시장에서 한미반도체의 입지가 탄탄해 보이는데 최근 경쟁이 심화되고 있다는 소식도 들립니다. 어떤 경쟁사들이 있고 시장 상황은 어떤가요?
맞습니다. HBM 시장이 커지면서 TC 본더 시장 경쟁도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한화세미텍, 구 한화정밀기계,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로부터 대규모 수주를 받으며 강력한 경쟁자로 부상했고, 글로벌 강자인 ASMPT, 일본의 신카와, 삼성 자회사인 세메스 등도 주요 플레이어입니다. 특히 주요 HBM 제조사들이 공급망 다변화 전략을 쓰면서 한미반도체의 독점적 지위가 약화되고 여러 경쟁자와 공존하는 구도로 바뀌고 있습니다.
경쟁 심화와 더불어 주요 고객사와의 관계 변화도 있다고요? 특히 에스케이 하이닉스와의 관계가 예전 같지 않다는 이야기가 있던데요.
네, 한미반도체는 역사적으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HBM TC 본더를 공동 개발하며 독점 공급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한화세미텍, ASMPT 등으로 공급사를 다변화하면서 양측 간의 긴장 관계가 형성되었습니다. 한미반도체는 이에 강경하게 대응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반면 미국 마이크론과는 관계를 강화하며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고 있습니다. 마이크론에서 한미반도체 장비의 수율이 경쟁사 대비 우수하다는 평가가 나오면서 SK하이닉스 의존도를 낮추는 데 긍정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한미반도체의 향후 전망은 어떻게 보시나요? 투자자들이 주목해야 할 기회와 위험 요인은 무엇일까요?
HBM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은 분명 큰 기회 요인입니다. 주요 고객사들의 생산 능력 증설과 차세대 HBM 전환 역시 긍정적이죠. 마이크론 등 고객 다변화 성공 여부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위험 요인도 명확합니다. TC 본더 시장 경쟁 심화로 인한 점유율 하락 및 수익성 악화 가능성, 에스케이 하이닉스와의 관계 불확실성, 그리고 반도체 산업 자체의 주기성은 계속 주시해야 합니다. 또한 현재 주가에는 높은 성장 기대치가 반영되어 있어 기대에 미치지 못할 경우 주가 변동성이 클 수 있다는 점도 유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한미반도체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어떤 조언을 해주시겠어요?
한미반도체는 HBM 성장의 수혜를 직접 받는 매력적인 기업이지만 동시에 경쟁 심화와 고객관계 변화라는 큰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고성장 고위험 특성을 명확히 인지해야 합니다. 장기 성장성에 대한 확신이 있고 높은 변동성을 감내할 수 있는 투자자에게 적합할 수 있습니다. 투자 결정 시에는 TC 본더 수주 현황, 시장 점유율 변화, 실제 수익성 지표, 에스케이 하이닉스와의 관계 개선 여부 등을 면밀히 모니터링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